안녕하세요. 김광삼 찐콕티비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사기와 관련된 부분이랄지 이제 보이스피싱이 새로운 형태로 어, 하면 사실 속아넘어가기 딱 쉬워요. 그래서 새로운 보이스피싱 수법이 나오면 제가 이걸 알려드리는데, 근데 오늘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제 등기 관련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런 전화가 옵니다. 안녕하세요. 법원 등기 관련해서 연락을 드렸고요. 어, 이쪽에서 등기 우편을 보내드렸는데 반송돼서 재발송 확인차 연락을 드렸습니다. 어, 재발송을 해드리면 내일 오후 두 시쯤에 자택에서 본인 수령이 가능할까요? 이렇게 묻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제 자기를 법원 관계자라고 하면서 이제 전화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목소리 자체가 그냥 보이스피싱 하는, 보이스피싱 범들이 하는 목소리가 아니고 굉장히 차분하면서도 저, 전문적인 이제 한국인 말투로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처음에는 우리가 이제 법원이라고 하니까 고개를 갸웃거리죠. 하지만 어, 법원이나 경찰이랄지 검찰에서 어떤 등기가 왔다고 하면 또 세무서 같은 데서 우리가 상당히 이제 불안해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 고개는 갸웃거리지만 일단 뭐 등기우편 받는다고 하는데 이제 보내주는데 이게 뭐 문제가 되겠냐 하고 받겠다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죠. 그러면 이 전화 걸은, 전화를 걸은 법원 관계자는 아, 자택 수령이 정말 가능하시냐 하면 다시 한번 확인을 합니다. 그런데 어, 뭐 직접 전화 받겠다 하면 이제 그때 전화를 끊으면 음, 대부분 음, 이제 문제가 없을 수 있어요. 예, 그런데 이게 이제 대표적인 보이스피싱 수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등기가 도착했는데 받지 않겠느냐 묻습니다. 그러면 이걸 받을까 말까 하면서 망설이거나 이제 거부 의사를 보, 보, 보이면은 받겠다고 하면 이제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물론 이제 진행되면서도 또 더 끌어들인 경우가 있지만, 그런데 아, 이거 받을지 안 받을지, 아니면 아, 이거 보이스피싱 같아서 이제 거부하려고 하면, 아니, 그럼 관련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 어, 그럼 보이스피싱인지 아닌지 확인해 봐야겠네 하면 그때 그쪽에서 링크를 보내줍니다. 아니면 이제 애플리케이션 설치하라고 권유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한다랄지 해당 링크를 누르면 그때 이제 우리의 개인 정보가 탈취된다는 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가 그야말로 보이스피싱, 금융 피해로 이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굉장히 필요하고, 최근에 이제 쿠팡의 어떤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걸 근거로 해가지고 굉장히 이런 방법이 이제 횡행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일단 등기와 관련되고 법원이라고 하고, 법원은 절대로 어 링크를 보내거나 애플리케이션 설치를 유도하지 않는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일단 뭐 그 사이트에 접속하거나 악성, 악성 앱을 설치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파, 스마트폰에 저장된 개인정보가 탈취되고 결국 뭐 실시간 어디 있는 것까지 다 파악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정보를 딱 탈취하면 그때부터 이제 사기범들이 치밀하게 시나리오를 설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심리적으로 압박을 가하고 아니면 뭐 자산, 당신의 자산을 보호하겠다랄지 아니면 공탁금 명목으로 돈을 상금, 송금하라. 가지고 이 차 피해가 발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특정 사이트랄지 링크 접속이나 애플리케이션 설치를 요구하는 공공기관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이라고 보면 되고, 어, 그리고 공공기관이 어떠한 것이 반송이 됐다랄지 아니면 어떤 사건을 확인하라는 명목으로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특히, 어, 제삼자 요구에 의해서 앱 설치를 권유하거나 그게 설사 공식 앱스토어를 통해서라도 권유하는 경우는 무조건 이제 거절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일단 뭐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지만 또 새로운 막 그 단계, 새로 발전한 보이스피싱 범죄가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어, 일단 금융거래 안심 차단 서비스라고 있어요. 음, 이건 제가 가입을 권유하는데 제가 권유했다고 그래서 이거 보이스피싱은 <laughs> 아닙니다. 어, 그러면 어, 금융거래 전 과정에 있어서 보이스피싱을 미리 차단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어, 그것은 어, 가입만 하면 금융기관이 먼저 사기범을 감지해서 이제 자동으로 차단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해당 서비스는 이제 농협이랄지 수협이랄지 신협이랄지 새마을금고, 산림조합, 뭐 우체국 이런 군, 금융기관 영업점 물론이고 각 은행 앱이나 이제 Account Info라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신청을 하게 되면 간편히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금융거래 안심 차단 서비스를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어, 앞으로 제 영상을 어, 보신 분들은 어느 한 분도 이런 보이스피싱에 의해서 어, 피해가 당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